나오는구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워싱턴부터 좀 알아볼게요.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나쁘진 않아요. 일단 확률이 70%로 연속 공격을 주기 때문에 꽤 나쁘지 않은 데다가 이게 지금 콤보 스킬 피해를 줬을 때 지능을 획득한다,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이게 5회 중첩 가능하니까 지능 기반으로 능력치를 20 복사한다는 게 꽤 나쁘지 않습니다. 지능 기반이 지능 영웅이기 때문에 지능 기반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걸 10을 20을 얻는 게 아니라 뭐 한 40 정도를 얻을 수 있다. 40 곱하기 5 하면은 한 200 되겠죠? Max치가 되면 200이 되는데, 그래서 상대의 지능 능력치를 다 뺏어온 다음에 지능 데미지를 준다면 꽤 좋은 그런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 공격도 이제 연속 공격을 획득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돌격 효과만 좀 가져오면 되는데, 예, 그래서 이 영웅 자체는 잘 빠졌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신의 어떤 효과들을 두 개 다 잘 갖고 있다. 그래서 콤보 스킬을 잘 넣어준다면, 좋은 스킬을 넣어준다면 충분히 일을 잘 해줄 수 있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이 게임에서는 운명도 좀 잘 챙겨봐야 됩니다. 운명이 꽤 중요한 이 게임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런 거 있죠. 폭군을 1턴에 가져가게 된다. 이 콤보 덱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데미지를 많이 몰아줘야 되는 그런 덱이기 때문에 이 폭군의 유무가 굉장히 큽니다. 제가 이제 길가메시를 좀 추천했던 이유도 이 폭군이 있기 때문에, 폭군이 아니라 그때는 무장해제 면역이었죠. 1턴 동안 면역인데 첫 턴에 좀 많이 넣을 수 있는 그런 콤보 덱이라서 요거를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너세니얼 그린과 카지미르가 조금 템포가 느립니다. 자, 너세니얼 같은 경우에는 짝스턴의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 1턴에는 아무 의미가 없죠. 1턴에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게 폭군을 주는데 그 효과가 좀 무마되기 때문에 별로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이 국방의 영웅 칭호를 달게 되면은 홀수턴에도 가져갈 수 있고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30% 증가. 이게 100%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이것도 아주 완벽하게 좋진 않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덱은 좀 뭐랄까 조금 아쉬운 게 없잖아 있습니다. 워싱턴의 어떤 느낌은 알 것 같아요. 콤보 덱이지만 워싱턴은 좀 다른 콤보 덱들과는 다른 콤보이지만 좀 버티기를 하면서 하는 콤보, 이런 느낌입니다. 콤보 덱은 좀 두 가지로 나뉠 수 있겠네요. 우리가 많이 쓰는 어떤 리차드 덱이나 길가메시 덱처럼 초반에 많이 데미지를 누적시켜줘야 되는 그런 덱. 워싱턴 덱 같은 경우에는 좀 천천히 상대를 말려 죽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뭐 지능 스탯을 뺏어온다든지, 이렇게 뭐 짝스턴에만 어떻게 된다든지. 그리고 여기에 있는 카지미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정말 카지미르가 정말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돌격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이제 연속 공격도 가져갔고 콤보시 어떤 획득 효과도 가져갔기 때문에 좋겠다 했는데, 이제 이 지능전이라는 스킬 자체가 액티브 스킬인데다가 발동 확률이 매우 낮아요. 이게 만렙이 됐을 때 35%가 되거든요. 이게 사실 3번 중에 한 번이라는 소리인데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민첩에 따라서 이제 돌격 효과를 3번 얻을 수 있다. 이런 게 있어서 요거 이제 공격거리 1칸 증가, 요거는 이제 그 빠른 장전 효과가 들어가 있는 거죠. 꽤 나쁘진 않습니다. 이 효과들은 정말 좋아요. 민첩을 많이 올린 상태에서라면 정말 좋은 영웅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이 확률이 낮음으로 인해서 요거 덱을 좀 짜기는 좀 쉽지 않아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짤 거라면 우리가 지금까지 짰던 그런 콤보 덱의 그런 스킬 조합으로는 짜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걸 뭐 라인업을 한번 볼까요? 여기 운명팀 나와있죠. 미국 운명팀. 여기서는 지금 이제 기선제압과 전역봉쇄를 줬는데요. 뭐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기선제압이 두 개 보이는데 하나의 기선제압은 저거죠. 자신이 첫 턴에 무조건 스킬을 쓸 수 있고, 요거죠. 우선행동, 우선권을 가지고 능력치 가져가고. 이게 능력치가 지금 올라가야 좋은 이유는 카지미르한테는 요런 게 좋아요. 민첩 능력치를 많이 올려줘야 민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친구는 이제 돌격을 2stack을 쌓을 건지 3stack을 쌓을 건지 뭐 이런 게 되기 때문에 민첩을 최대한 많이 올려줘야 돼요. 그리고 전용 칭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신의 민첩을 올리는 이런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민첩이 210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초반에 좀 쓰시기보다는 후반에 한 3군 4군 정도로 이제 성장시키시면서 키우는 게 어떠실까 생각이 좀 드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 이때 이제 이 건물들 중에서도 자신의 민첩을 올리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이 마구간 같은 경우가 보시면 도시 영웅 민첩 증가가 있어요. 이게 보시면 첫 턴에도 이렇게 민첩이 10 올라가고, 그리고 최대 max치로 찍게 되면은 또 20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걸 좀 더해주면 더해줄수록 이 카지미르의 효과는 더욱 커지겠죠. 그래서 카지미르를 이제 좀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이 워싱턴 덱이기 때문에 저는 좀 후반에 쓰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좀 쓴다면은 저렇게 전역봉쇄라든지 기선제압 이 두 개는 좀 필수이지 않을까. 혹은 받는 피해 감소 저거 있죠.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취약점 공략이랑 플랑 뭐시기 전술인데 파비우스 전술 요거 두 개를 쓰던지, 아무튼 이 3턴 정도는 버텨야 됩니다. 템포가 워낙 빠른 덱들이 많기 때문에 이 덱은 좀 천천히 천천히 녹이면서 가야 되는 그런 느낌이라 보거든요. 그래서 간다면 이제 저 두 개, 기선제압, 전역봉쇄 혹은 파비우스 전술에다가 취약점을 가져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좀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스탯이 좀 좋아야 될 텐데 너세니얼 스탯이 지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능이 제일 높죠. 네, 지능 스탯을 좀 찍어주면서 이 친구가 좀 뭔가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 또 지능 기반이네요. 지능 기반 영웅이기 때문에 지능 기반으로 넣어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는 이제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힐을 해줄 수 있는, 제가 알기로 전쟁 지원이 이제 힐이 있죠. 회복량이 있고, 역사적 순간이 이게 이제 그 길가메시를 갈아서 넣는 건데, 이게 뭐 나쁜 스킬은 절대 아닙니다. 정말 좋아요. 지능 피해, 치명타 피해 증가도 있고, 데미지도 워낙 좋기 때문에. 근데 이제 길가메시가 워낙 비싸죠. 비싸기 때문에 뭐 그 대안으로는 힘흡수라든지 아니면 추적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버티기니까. 발동 확률도 나쁘지 않아요. 발동률 나쁘지 않고, 이제 이간질이 힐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간질과 전쟁 지원으로 아군 버티기를 계속 해주면서 받는 피해 감소를 해주면서, 그리고 카지미르는 이렇게 기선제압 같은 자신의 스탯을 올려주는 이런 스킬들로 많이 이제 뻥튀기를 시켜준 다음에 돌격 효과를 주면서 이 조지 워싱턴이 잦은 데미지 누적을 해줄 수 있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자주 쓰는 그런 콤보 덱들과는 좀 거리가 멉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워싱턴 덱은 약간 구리다. 어쩔 수 없다. 이게 콤보 덱으로 좀 이런 뭐 파비우스 전설에다가 취약점 공략 이런 거 넣어주기가 좀 아쉽긴 하거든요. 다른 잘 버티는 그런 덱들에게 주는 게 좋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이 게임에 지금 이제 삼신기라고 해야 될까요? 삼신기가 있어요. 파비우스 플러스 취약점, 그리고 기선제압, 제압 플러스 이제 전역봉쇄 이렇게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하가임이랑 철벽수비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버스트 딜, 상대가 뭐 하든 말든 그냥 딜로 찍어 누른다 가 있던지, 아니면 내가 상대가 뭘 하지 못하게 만들어가지고 내가 그 이점을 가지고 버텨가든지, 아니면 그 이 CC기 연계를 통해서 가든지, 뭐 예를 들어 백기 같은 게 상대가 CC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데미지를 많이 넣을 수 있는 백기, 혹은 이제 파비우스 취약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받는 피해 감소나 상대의 주는 피해 감소를 통해서 내가 4턴 5턴에서 데미지를 많이 넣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그 어떤 나는 안 맞고 나는 피해를 적게 받지만 상대에게 데미지를 많이 주는 그런 방식으로 좀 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삼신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점에 있어서 이 워싱턴은 약간 조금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 사토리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저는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다른 영웅들이 있으시면은 이 영웅을 갈아가지고 쓰시는 게 어떨까. 이 하가임이 정말 좋은 스킬이거든요. 하가임이 제가 알기로는 워싱턴이랑 그 샤롤로트 대제가 이제 나오는 스킬인데 이게 정말 좋은 스킬입니다. 그래서 뭐 여유가 있으시다면 워싱턴을 좀 가르시고 이렇게 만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워싱턴에 대해서는 저는 좀 그렇게 좋지 않은 콤보 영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워싱턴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